이렇게 학생 때 이러한 경험이 공부가 되고 또 살아가면서의 그 밑바탕이 되잖아요.
네.
밑거름이 되죠.
네.
그러니까 바뀌어야 돼요. 저렇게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체험 위주의 학습과 또 고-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고민하는 그런 학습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쵸? 맞아요. 우리 은수 학생도 이번에 이 모의재판 경연대회가 큰 도움이 됐겠어요.
네.
어, 네, 아무래도 학교에 있으면 계속 공부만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대회를 통해서 이런 법에 대해서 진짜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음.
어.
있었더라고요. 그런 데에서 좀 도- 다시 돌아보게 되는, 돌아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아니 근데 저는 이 청소년 모의재판 경연대회라는 거를 사실 처음 들어봤거든요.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대회예요?
어, 청소년 모의재판 경연대회는 우선 법무부에서 주관을 하고 어, 이렇게 청소년들끼리 팀을 꾸려서 자신들이 모의재판 대본을 써서 이렇게 대회를 네, 하는 그런 경연대회입니다.
음.
야.
와.
주제는 뭘로 정했었어요?
저희 동아리는 데이트 폭력이란 거를 주제로 정했는데요.
어.
네.
요즘에 십 대에서 굉장히 연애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요?
<laughs> 우린 몰라요.
네?
우리는 너무 오래전이라서.
아니, 아무리 오래전이라도 십 대에서 하- 제일 핫한 게 데이트예요?
어, 핫한 게 데이트는 아는, 아니지 않는데, 어, 그 데이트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네. 아, 그래요?
네. 되게 개방적이에요.
어. 네.
그렇구나.
전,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데이트 폭력이란 게 요즘에 사회적 이슈도 되고, 그래서 데이트 폭력을 십 대 때부터 예방을 해야지 어른이 돼서도 좀 더 조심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그쵸.
그렇네.
경각심을 심어주고 싶어서.
그렇네, 그렇네. 예. 조기 교육이 그것도 중요한가 보네요.
네.
음. <laughs>
네.
<laughs>
그 옆에 있는 건 뭐예요?
이, 아, 이거요?
뭐는? 네.
네.
아, 이거 저희 시나리오 대본이에요.
음.
네.
어.
아, 그러면은 지금 어떤 역할을 하셨던 거죠, 거기서?
그,
저는 검사 역할을.
검사 역할.
한번 봐봐도 돼요?
네네.
이야. 그럼 혹시 검사 역을 했을 때 그런 그 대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laughs>
예. 혹시 생각나요?
어.
어, 조금만 하면,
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어, 전화 받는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애인의 집에 찾아가 폭행을 한 대학원생. 여기까지밖에 기억이 나요.
<laughs>
어,
어.
야, 아니 그러면은 좀 궁금하긴 하다.
어우. 네.
이게 그 하게 되면 다들 이제 배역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채점을 평가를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일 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거기 그 심사위원님들께서 이런 처음에는 시나리오 대본으로 대본 가지고 점수를 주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재판을 시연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시연하는 그런 능력, 그런 것들 합해서 합산해서 점수를 주세요.
아,
어, 아우.
아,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그냥 예, 주시는 거군요.
음, 네. <laughs>
예, 예,
아, 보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 제대로 갑자기 버- 검사로 변신을 하는 게.
네.
네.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법자만 들어도 머리에 쥐가 날 것 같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예. 이 법을 조금 다루니까 좀 어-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어려웠어요. 처음에 밑바탕부터 시작을 하려니까 저희가 재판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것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끼리 그 학부모님들 통해서 이런 순천 지법원장님을 만난, 만나거나 혹은 아니면 직접 그런 재판 과정을
이야.
와.
이런 좀 더 구체적으로 아니면 더 사실화해서 더 이렇게 사실처럼 쓰고 싶다라는 생각에 되게 견학을 많이 다녔어요.
어.
그리고 인터넷도 굉장히 많이 참조를 했고요, 했었고요.
음.
그래서 좀 되게 많이 힘들었던 점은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야.
이게 그 학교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교과서라든가 아니면 그 앉아가지고 그냥 이론적으로 배우는 게 그게 아니고
음.
음.
스스로가 필요한 것을 찾아가가지고 그걸 이해하고 공부를 했네요.
음.
네.
네.
이야, 대단하시다.
그러면 더 머리에 남고 그렇잖아요.
그럼요.
근데 제가 이거 잠깐 봤는데 용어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 재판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좀 떨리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사실 저는 지금 사인이라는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어요. 이번 모의재판 나가는 경연대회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주최를 하게 됐는데 제가 동아리 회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못하면 열두 명의 아이들이 저 때문에 저를 믿고 가는데 약간 흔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네. 음.
이야.
어머.
사실 더 열-, 연습을 훨씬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떨리지 않는 것 같아요.
동료의식도 있고 또 팀플레이도 할 줄 알고, 이야, 대단합니다.
네. 아우.
언니는 또 궁금한 게 이번에 방금 전에도 말을 해줬지만 이번 재판에서 좀 전달하고자 했던 그 메시지를 다시 한번 좀 카메라를 보고 말해주세요.
음.
네.
어, <laughs> 네, 우선 저희가 십 대 청소, 청소년들이 연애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요즘 사회적 이슈가 데이트 폭력이다 보니 어, 십 대 때부터 이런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것을 청소년들에게 같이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아우, 정말 똑부러지네요.
네.
근데 저도 또 궁금한 게 우리 은수 학생 평소에도 이런 범죄 수사 관련해서 많이 관심이 있었어요?
와.
제가 고등학교에 올라왔을 때부터 막 씨에스아이나 에프비아이 같은 과학 수사물 드라마들 그런
음.
음.
것들을 보고 어떻게 하면 제가 그런 체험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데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과학수사대에서 하는 활동들의 연장선상에 그 용의자들이 처벌을 받는 게 있고 그 연장선상에 그 재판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대회를 네, 하게 됐거든요.
이야,
와.
야.
그렇구나.
우리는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는다.
네.
네.
너무 놀라워가지고.
<laughs>
일단 저도 어, 좀 반성을 하는 게 저도 이제 옛날 사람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십 대 데이트 이거는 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십 대 때부터 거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이게 아니라는
네.
그쵸.
것을
음.
음.
느낀다면은 이십 대, 삼십 대 데이트 폭력이 있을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십 대 때 그걸 못했나, 그것이 가슴을 치고 싶네요.
<laughs>
<laughs> 네, 하여튼 뭐 이 법에 대한 어떤 관심을 가지게 된 건데 혹시 그럼 다음에 법조계로 또 꿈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아유, 네.
어, 저는 아직 열일곱 살이잖아요.
네.
그래서 고등학교에 들어오다 보니까 좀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직 법조인의 꿈도 무좀 가지고 있지만 더 많은 꿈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아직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와, 이런 말 하는 거 자체가 너무 부럽고요.
네, 그러네요.
<laughs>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결승전이 있다고요. 본선 대회.
네.
자신 있으세요?
저희가 노력을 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만큼 노력, 그 결과가 따라오기를 원해요. 네.
어.
네.
<laughs>
와.
그 모의 법정 대회에서 일 등 하셨잖아요.
네.
예선에서. 어, 저희가 지금 방송으로 저희가 점수를 준다면 참 잘했어요.
네.
네, 백 점이에요.
<laughs> 정말 잘하네요.
아,
네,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결승전 같이 하는 동아리 우리 친구들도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같이 이번에 한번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